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이번에는 여러분들과 함께 자, 그 미적분에 대해서 사차함수와 관련된 미적분을 한번 보도록 하죠. X라고 하는 것은 에이엑스 네제곱 더하기 이런 식으로 나와 있습니다. A는 음수라고 되어 있죠. 그리고 에프엑스의 맥시멈 값입니다. 맥시멈 값을 large 엠원이라고 했는데 X가 보다 작거나 같을 때, 그 다음 에프엑스의 맥시멈 값인데 X가 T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large 엠투라고 잡았습니다. 요 T라고 하는 거는 여러분들이 그냥 이렇게 보면 돼요. T가 그냥 임의의 어떤 파라미터, 그 시간이라고 보죠. X축의 어떤 시간, 특정한 시간에 이렇게 잘라서 간다라고. 아니면 어떤 변수인데 어떤 임의로 이렇게 여러분들이 변수를 이렇게 놓아가지고 하느냐라고 하는 겁니다. 그때 지티 값은 large 엠원 더하기 large 엠투라고 되어져 있죠. 그러면 t 값에 따라 가지고 어, 그 값들이 달라지게 되죠. 그러면 이 그래프도 거기에 따라서 바뀌게 되는 거죠. 모든 실수 t 값에 대해서 하는 거죠. 그리고 지티라고 하는 것은 t가 이가 아니다 일 때 모든 실수 t에 대해서 미분 가능하다 했습니다. 즉 t가 이일 때는 지금 음, 미분이 지금 가능하지 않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 다음 G'의 t 값은 영보다 크다를 만족시키는 t의 범위가 t는 영보다 작다, t는 이에서부터 사 범위다 라고 했을 때 지사에서 지일을 뺀 값은 사일 때 에프오에서 에프 마이너스 삼의 값은 어떻게 될까라고 하는 거죠. 자, 이런 형태의 유형이죠. 자, 그러면 우리가 그 여러분들이 이 문제를 한번 유심히 한번 어, 천천히 한번 살펴보세요. 어, 여기서 살펴볼 때 t가 이가 아니다인 경우에 모든 실수 t에 대해서 미분 가능하다 했기 때문에, 그리고 G prime T 요 두 개 있죠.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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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부분. 요 부분 때문에 우리가 사차 함수가 있을 텐데, 사차 함수 요런 형태나 뭐 사차 함수 뭐 요런 형태가 있고, 요런 형태 또는 뭐 요런 형태, 뭐 이런 형태가 있을 텐데, 중에서 여러분들이 실제 요 형태밖에 안 된다라고 하는 걸 여러분들이 한번 살펴봐야 될 겁니다. 이렇게 지금 답은 알려드리지 않고 힌트를 알려드리는 겁니다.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이런 형태라고 한다면 이렇게 되었다. 아이고, 아이고, 다시 하다 보니까 이해를 주세요. 이런 형태다라고 한다면 지금 요 에프엑스 지티가 이렇게 나오는데 예를 들어서 요 부분이죠. 요 부분을 선을 그어서 여기를 y는 에프 제로라고 예를 들면 지금 놓는다라고 한다. 요 부분이. 그러면 그 지티에 있는 그래프도 여러분들 이렇게 대략적인 형태가 나오겠죠. 음? 대략적인 형태. 여기 보면 t가 영보다 작다 뭐 이렇게 해놨는데 예를 들어서 여기를 t가 영이라고 생각하고요. 어, 여기를 이라 생각하고 그 다음 여기를 여기를 어, 라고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죠. 예를 들어서 그렇다는 겁니다. 자, 그렇다라고 한다면 그러면 요거 t가 영보다 작을 때는 이런 형태로 요 지티 그래프는 그냥 쭉 올라오는 거죠. 범위 내에서는. 그래서 아이고 이렇게 쭉 올라오는 거죠. 쭉 올라왔다가 여기서는 어떻게 됩니까? 여기서 아래로 떨어질 때, 값이 떨어질 때 여기서는 그냥 일직선으로 쭉 가는 거죠. 그렇죠? 여기까지는. 그래서 여기서 다시 이렇게 올라오는 거죠. 그러다가 여기서부터 또 떨어져서 쭉 내려오는 형태가 되죠. 내려오는 형태가 이렇게. 그래서 요렇게 이제 떨어지는 이런 형태가 되죠. 자, 그래프 형태가 이런 형태가 되는 것이 지티다라고 하는 것을 유심히 살펴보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에프엑스라고 하는 거는 결국에 이런 형태가 되기 때문에 결국 이게 에프엑스를 여러분들이 요 점을 찾아야 되죠. 요 점, 그리고 요 점, 요 점, 그렇죠. 요 점을 찾아야 될 겁니다. 자, 근데 이제 요 점은 여기에 힌트가 있는 거죠. 여기에 힌트가 있죠. 지금 현재. 그러면 우리가 이게 에프엑스를 우리가 이렇게 조 위치를 에프 제로로 잡았기 때문에 에프엑스에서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요 값은 알게 되죠. 여러분들 요 값도 알게 되고 요 값을 하나를 좀 찾아내기가 그렇다 하더라도 어쨌든 요 근, 근의 값이 나올 거고 맨 마지막에는 플러스에 이렇게 에프 제로 값으로 요렇게 들어오는 거죠.
이렇게 들어요. 여기에 뭐가 들어오냐라고 하는 거겠죠. 자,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에프엑스를 찾아내는 거가 되겠죠. 그러면 지포에서 지원 값은 사다라고 해서 요 앞에 있는 값이라든지 이런 것을 또는 요 값을 하나를 찾아낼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하고 미적분 부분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봄이 어? 어?